안녕하세요. 오늘의 신랑 원준이의 고등학교 친구 류호율이라고 합니다. 언젠가 원준이한테 너 결혼하면 꼭 내가 축가해주겠다고 불러달라고 했었는데 오늘 이렇게 진짜 불러줘서 너무 고맙고 오늘 이렇게 멋있는 모습 보니까 친구로서 정말 대견하고 자랑스러운 것 같습니다. 원준아, 결혼 축하해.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 준비한 노래는 멜로망스의 사랑인가봐 라는 노래고요. 두 사람이 처음 사랑을 시작했을 때 그 마음 잊지 않고 평생 행복하는 했으면 하는 마음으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너와 함께 하고 싶은 일들을 상상하는 게 요즘 내 일상이 되고 너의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 자연스레 따라 웃고 있는 걸. 점점 너와 하고 싶은 일들 생각하면서 하루를 보낸 날이 많아지는데 이건 누가 봐도 사랑일 텐데 종일 함께면 질릴 텐데 나 돌아서도 온통 너인 건 아무래도 사랑인가 봐. 너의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 나도 모르게 따라 웃는데 이 정도면 알아줄만 하잖아. 너도 용기 낼만 하잖아. 나만 이런 게 아니라면 우리 만나볼 만하잖아. 아무래도 사랑인가 봐. Yeah. 두 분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